<gasps> 아이고, 넓으네. 토리 짐이 더 많네.
아, 우와. 토리 매트! 이사가게 짐 싸! 토리야, 짐 잘 싸고 있냐? 야, 토리가 야무지게 쌌네. 집 싸고 자기 간식 싸고 장난감 싸고. 잘했어, 잘했어. 일로 와봐. 엉덩이. 아니, 토리가 짐 싸다가 털이 다 빠졌네.
<laughs> 왜 이렇게 앙상해졌어요?
아, 사람들이 너 살쪘다고 했는데 지금 살이 다 어디 갔어, 토리야. 토리가 다 싸다가는 토리가 해골이 될 수가 있어서.
어.
근데 아빠가 눈이 안 보이니까 내가 쌀 수도 없고. 토리야, 이거 어플 좀 찾아봐라. 야, 뭐 찾았어? 자, 토리가 지금 짐싸 어플을 가져왔는데 견적까지 받아놨네. <laughs> 야, 자, 이제 여기서 평점이랑 후기를 한번 봐봐.
아, 그래. 평점들이 대체로 다 높은데? 4.8, 4.9, 5.0.
5.0!
5.0.
5.0으로. 그리고 거기서 후기를 꼭 봐야 돼.
리뷰 읽어줄게. 이사를 다녀본 것 중 최고의 이사팀이었습니다. 깔끔하고 완벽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여기로 할게.
왜?
아니, 최고다.
어.
이러면 끝난 거야. 나는 내 기준이 딱 있어. 난 일단 최고 아니면 안 해. 아, 잘했어, 도실장.
오.
견적 잘 받아왔네, 얘가.
아, 많이 지쳐 보여요.
지금 많이 짐 싸느라고 지쳤어.
하.
너가 이제 여기서 개인기 할 날도 얼마 안 남았어, 토리야.
뭐야. 잠깐만.
자, 이사 가서 지금 좋다고 지금 난리가. 아이고, 이사 가서 좋으면 잘한 척. 김연아! 연아, 김연아! 아, 토리야, 이 집에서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아, 내가 위치 조정. 이제 이사 가서 200만 만들어줘야 된다. 맞다. 아빠 짐 쌌어? 야, 아빠 그거 쌌어? 야, 아빠 짐까지 다 쌌네.
와.
토리씨 평점 5점 드릴게요. 후기 몇 개 써드릴게. 자, 요거는 꼭 가져가야 돼. 내 보물.
오.
20년 동안 이사 갈 때 꼭 가져가는 거. 도실장 짐 잘 쌌어. 잘났어. 자, 이사가 갑자기 시작됐어. 자, 토리야, 토리부터 짐을 꼭 싸야 돼. 아니, 지금 10분 지났거든? 10분 지났는데 벌써 다 쌓이고 있어. 아니, 아쉬운 마음이고 느낄 새가 없이 그냥 싹 빠져버리는데? 지금 일단 토리부터 그냥 싸고 나왔어. 토리는 없어지면 안 되니까. 아니, 나 일단 큰엄마 큰아빠 왔으니까 데리러 가야겠다. 왔다 왔다 일단. 아, 가보실래요, 큰엄마?
어, 가봐.
2시간 반 걸린다고 카페 가 있으라고 하던데.
카페 가서 뭐해, 그럼?
카페 가서 놀고 있으라는데. 근데 너무 빨리 싸니까 일단 토리부터 쌌어요.
그래. 잘 챙겨라. 누가 업어갈라.
아, 그러니까 지금 거의 지금 다 빠졌어.
와.
오, 매.
우와.
자, 토리야, 네 개인기 하던데 다 없어졌어. <laughs>
그것 좀 싸줄까? 정리 좀 할까?
아니, 사장님, 여기 막 화장실에 있는 조그만 것들은 싸야 될까요?
다 어디
아, 그냥 우리가 사드려요.
아, 다 싸드려?
네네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뭐 안 해도 돼?
네네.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뭐 안 해도 된대. 그러니까 토리 차로 이동. 이 어리둥절해요 지금. 아까 한 번 지졌어.
지셨어?
바로 막 이제 박스 뜯고 포장하니까 뭐지? 월.
그렇지. 그래도 이렇게 얌전히 있으니까 다행이네.
그치?
응.
내가 너는 잘 싸줄게.
<laughs> 응, 가자, 가자.
아, 이제 강동구 빠이빠이다.
빠이빠이야?
어. 나 돼지 저금통도 못 챙겼다.
어떡해.
아니, 이거 문제 없겠지? 아니, 그 돼지.
야, 한솔아, 돼지저금통장에 몇백만 원 들어있어? 얼마 안 들어있을걸?
<laughs> 여기도 여기 2년 3개월 살았다.
이제는 한솔이 이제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겠네, 여기 들어가는 게.
여기요?
어.
내가 봤을 때 이제 마지막이지. 이제 이 집도 빠이빠이다.
응, 이렇게 들고 하나씩 한 병씩 드려.
아, 아니 이거 한 병씩 좀 드시면서 하세요.
네.
아이고, 너무 고생 많으십니다. 아, 정민아, 일로와 일로와 도와줘. 아니 그 사다리 하시는 분도 드려야 되니까. 근데 나는 일단 사다리차 이렇게 소리 나면은 뭔가 내 머리 위로 떨어질 것 같아서. <laughs> 선생님 이거 한 병 드시고 하세요.
안 보여.
예, 여기다 놓을게요.
<laughs>
예.
손에 쥐어줘야지.
그러니까 이거 손에 쥐어드려? 아니. 어.
<laughs>
<laughs> 애기가 됐네, 애기가 됐어.
이게 뭔 상황인가 싶어.
이리 들어와.
<laughs> 아, 토리 어딨나 봐라.
왜? 소리 어딨어요?
여기 있다.
여기 들어가 있어요? 몸 안에? <laughs> 머리만 나와 있는 거요?
맞아.
얘 표정이 어때?
지금 몰라, 약간.
뭐 표정 좋지 뭘 그래.
얘 좋아요? 빠지고.
야, 추워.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추워.
저기가.
오, 야, 한솔이 오니까 나갈라 한다.
너한테 갈라나 보다.
어, 그래? 아닐 텐데.
귀여워.
이사팀 다 내리고 나면 다
토리 매트! 드디어 골드 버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토리야, 기다려. 내가 무사히 싼 거라곤 토리 하나다, 제대로. 아니, 제가 원래 어제 돼지 보물이라고 하면서 아, 이거는 따로 싸가야겠다 했거든요.
응. 응.
근데 순식간에 싸버렸어.
뭐 하나 챙겨서 넣어놨어야지.
이렇게 하면 물건이 이렇게 파손되거나 그럴 일은 없겠지?
이렇게 파손 되면 저 뭐야 보험도 다 가입 됐을 거야 또.
아니, 그렇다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그 안심 플러스인가? 있어가지고 문제 생기면은 여기서 다 해결해 준다던데요?
진짜 좋네. 우리도 다음에는 포장해서 해야 되겠다.
비싸잖아.
아, 제가 해드릴게요.
<laughs>
네, 포장이사가 필요할 때 말씀하세요.
응.
저금통 제가 그거 이제 20년째 들고 다니고 있던데.
내가 써놨을 거야, 아마. 너 오면서 내가 그걸 써놨어.
그 숫자 큰엄마가 써놓은 거구나. 지워지긴 했는데 아직도 2005년 8월 24일.
한솔이 온 날짜를 네가 저금통을 들고 왔기 때문에 그때 왔다고 써놓은 걸 같아, 내가.
예. 맞아. 맞아. 그러니까 큰엄마 큰아빠네 집에 간 지가 20년 된 거야. 맛있게 드세요.
많이 먹어.
간장 뿌려놔.
네, 감사합니다.
한솔이 네 앞에 콩나물이 있는데.
이거?
응, 먹어봐. 안 매운 거야.
유튜브 하고 나서 이게 네 번째 집이다.
맞아. 너 신림 있을 때부터 유튜브 했냐?
네. 신림에서 몇 달 안 살았죠. 그리고 청년주택에서 2개 살고 을지로 갔다가 강동 갔다가.
어.
근데 큰엄마 큰아빠가 오니까 안심이 되네. 이사하는 날은 짜장면 먹어야 되는데, 그쵸?
맞아.
짜장면 대신에 막국수.
짐이 잘 풀러지나. 아유, 그래. 아, 아니, 오세요, 오세요. 아, 오늘 이사하는데 대박 나겠어요.
하나, 둘, 셋.
오늘 복 많이 받겠습니다, 제가 덕분에. 네, 커피 드시면서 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드렸습니다. 우리도 카페 가자. 여기서는 이제 또 무슨 좋은 일이 일어날까? 혹시 여기서 결혼까지 내가 할 수 있을까?
누구 있어요?
네? 저요? 누구 있냐고요? <laughs> 그래서 보니까 거실 담당, 저 책상 담당, 주방 담당, 옷장 담당 이렇게 다 나눠져서 하고 있던데.
그래, 다 따로따로 돼 있지. 맞아. 그럼 한 2시간 후에 가면 짐 정리 싹 되게 있겠다.
그럴 것 같은데?
한소리.
응? 아니, 큰엄마 큰아빠는 커피는 늘 뜨거운 걸로 먹네.
뜨거운 게 개운하지.
아, 그래요? 아니, 이제 수급자도 끝났고.
아주 끝났어?
네, 18년 동안 수급자였어. 근데 그 큰아빠네 갈 때부터가 그거였죠.
언제부터 수급자였어?
부모가 안 계시니까, 미성년자가 부모가 안 계시면 그러니까.
소득도 없, 아무것도 없으니까.
재산 자체가 없으니까.
그때 물려받은 거 빚밖에 없는데. 학원비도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도 비쌌다니까? 그쵸, 맞죠?
그럼 어떻게 했어?
큰엄마 큰아빠가 내줬지. 아, 이제 갚아야지. 큰아빠는 농장 내가 꼭 해줘야 되고.
농장이나 뭐라 그랬지 그때? 캠핑카.
아, 캠핑카?
캠핑카.
지금도 캠핑카예요?
<laughs> 야, 토리가 우리 데리고 다니고 놀아줄게.
그러니까 토리 이제 동물농장도 나왔으니까 토리가 우리 먹여 살려라. 돈 모으기 전까지는 장애인 기숙사에서 나오지도 않았어. 4년 동안 장학금 다 받고 그 장학금을 다 모아가지고 보증금을 모아서 이제 원룸을 가고 수급비로 월세를 내고 안마 아르바이트하고 이렇게 살았지. 이렇게 열심히 살다가 지금 어깨가 망가진 거야.
큰엄마, 근데 한솔이 처음 유튜브 한다 했을 때 어떠셨어요?
어. 어. 우리는 반대했지.
<laughs>
반대했어요?
우리는 차라리 교대 나와서 선생님이나 해라 그랬지.
그냥 재미 삼아서 하고
맞아, 맞아. 사범대도 합격했지.
이야. 근데 지금 어떠세요? 유튜브 이렇게 잘 되는 거 보면?
좋지 뭐.
아, 좋지.
<laughs>
이제 한솔이 걱정은 안 해도 되지. 건강하게 이제 잘 하면 되지 뭐.
돈이나 많이 벌었다가 나중에 이제 시력 회복할 수 있으면.
응. 어. 그렇지. 이제 시대가 달라지니까.
그래서 주변에서 계속 넌 눈 수술해야 되니까 열심히 저축하라고. 근데 내가 어릴 때도 되게 밝았나요?
밝았지. 아빠가 얘를 꼭 데리고 다니더라.
아,
니네 아빠는 나만 보면도 내가 돈 벌어가지고 형 집 한 채 사주고 내가.
응.
큰아빠 집 사준다고 하더니 그 꿈은 제가 다시 이어서.
가버렸지. 근데 아빠도 말이 먼저였어.
아빠는 말이 먼저였어요? 저는 행동까지.
<laughs> 아이고, 넓으네. 토리 집이 더 많네.
이제 집 같아.
아, 진짜?
<laughs> 여기 가봐. 너 가구 해달라는 대로 해줘.
어, 맞아.
봐봐.
궁금한. 이거 아, 한번.
맞아, 내가 생각한 대로긴 하다. 오, 신기하다. 이거 다 해주네. 너무 잘해. 아니, 너무 잘해주셨어요. 알겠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맞다. 여기 있네. 내 서랍장. 아, 근데 골드 버튼 또 차 안에 있어. <laughs> 이따가 놔야겠다. 귀한 골드 버튼도 제가 전시를 해야지. 자, 이제 여기에 다이아 버튼까지. 짠짠. 되면 좋겠다. 토리 밥그릇. 이런 것만 내가 이제 원하는 대로 옮기면 되잖아. 나는 안 보이니까 외우니까 그 전집하고 세팅 모양을 똑같이 해놓고 있어. 근데 여기가 일단 기본적으로 개들이 좀 안 미끄러지는 바닥이라고 해서 여기 그런 것도 있거든요.
어. 어.
2시간 반 만에 짐 정리 끝!
한솔이 다음엔 집 사서 이사해라.
그러니까 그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어. 어, 빨리 오기를.
그리고 이제 붙어 살아야죠.
너나 잘 살아.
아, 전화 잘, 아!
<laughs>
<laughs> 어때요, 큰아빠?
한솔을 보게 해주면 두말할 것도 없이 고맙지.
네, 제가 꼭, 꼭, 꼭 최대한 큰엄마, 큰아빠가 더 건강하고 젊을 때. 야, 그럼요.
해준다고?
야, 오세요, 오세요. 일단 오세요, 오세요. 역시 빈손이 아니네. 이거 그냥 박스 아니지?
뭔 소리야?
근데 아직 집주인이 여기 안 와가지고.
아, 진짜?
토리.
토리 어딨어? 어.
편하게 계시라고 잠깐 어디에 보냈어.
아, 아, 오케이.
저기 집주인 없는데 우리가 있는 거니까.
그럼 토리님이 오셔?
모시러 가야지.
<laughs> 아, 모시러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내가 이 집에 오자마자 처음에 막 저긴가?
박았어요.
저기 오자마자 이마 박았어. 그러니까 집에 오면은 저는 일단 이런 걸 꼭 붙여야 돼. 어딘가를 계속 박아. 한 집에서 한 번당 응급실을 꼭 갔어.
한번 박아봐라.
한번 박아볼게요.
봐봐.
자.
아, 세게 박아야지. 이렇게 박아서 깨져?
어우, 야, 아파!
아유, 안 아파. 하나도 안 아파.
아니, 진짜 안 아프다고?
아니야, 와서 박아봐. 아유, 와서 박아봐.
아니, 충격 저긴데요. 나는 다 쓴 건 줄 알았네.
진짜 박아보네.
어, 야, 진짜 안 아프다.
<laughs> 이거 시각장애인한테 필수야. 일단 이사 마무리 됐는데 제 보물도 무사합니다. 짠. 큰엄마한테 보여줘야겠다.
이게 뭐야?
설마 이거 내 보물. 이거 20년째 함께 이사하고 있는 거.
너 이거 다 돈이야, 그럼 안 해? 언제 까게?
이거 안 까.
얘 20년 동안 너 넣은 게 이거야?
아니, 20년 동안 내가 넣은 건 없고 20년 전에 이거는 아빠가 넣어놨어.
<laughs>
<laughs> 맞아요.
어, 진짜?
사실 이 돼지는 이런 비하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 내가 아무튼 큰엄마네 집에 오면서부터 들고 다니는 거야.
아니, 토리 이전에 이 돼지가 있었네.
그러면 이거 여기, 예, 여기 써져 있죠.
어, 찾았어?
큰엄마. 이거 큰엄마가 쓴 거 맞아요?
어, 맞아.
형도 보여?
1,000원짜리. 근데 진짜 다 옛날 돈이야, 정말.
보이지? 어, 옛날 돈이지.
이거 요즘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해.
어, 맞아. 근데 별로 없죠?
이렇게 놓으면 토리가 왠지 주먹으로 계속 때릴 것 같아.
어, 같이 놀면 되겠네.
아니, 돼지랑요? <laughs> 그쵸?
오래 보관하고 있다, 이 한솔이가.
유일하게 물려받은 유산.
적응 좀 해, 이제.
아, 그러니까 이제 좀 저금을 해야겠다. 야, 어서 오세요. 에? 숨바꼭질인가? 아니요, 어서 오세요. 아, 나는 귀신 온 줄? <laughs> 계속 큰엄마 큰아빠 인사시켜준다, 오늘 친구들. 이 친구도 이제 아빠 내년에 결혼한대. 저도 이사 왔으니까 결혼을 좀.
뭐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할 사람이 있어야지.
<laughs> 아니, 초 치고 갔어.
생각해보면 토리가 어떻게 왔대?
다른 데다가 잠깐 맡겨놓고 아, 이사 끝났습니다 하고.
아, 끝난 거야 벌써? 너 뭐 했어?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어, 진짜?
어.
예전에 우리 그 둔촌동 집 갈 때 진짜 아, 그 다음날 몸살 났어.
반포장 같이 했잖아. 고마워, 맞지? 산 증인. 근데 이거는 아무것도 안 했어.
야, 너 이제 무조건.
내가 한 일 박카스 사고 커피 사고.
토리가 진짜 좋아하겠다. 넓어가지고.
그치. 나 진짜 생각난다. 을지로 집에서 방 한 칸밖에 없었잖아. 진짜 그때 영상 어떻게 찍었냐면 여기가 책상이야. 거리가 안 나오니까 책상 아래서 찍었다니까.
야, 근데 그게 불과 4년 전?
4년 전.
하나하나 업그레이드 되고 있네.
맞아.
그니까 진짜.
아, 그치. 나 진짜 많이 힘들었지. 아, 예, 주인님!
집주인 오셨습니다.
아, 예, 주인님 오셨습니까?
네.
아, 주인님, 이사 여기 두 번째 집이십니다. 큰엄마 왔어요, 토리! 토리 첫 이사. 나가라!
오! 오!
뭐해? 아이고.
지금 여기가 어딘가 하는 것 같은데? 야, 주인님 어떠세요, 집?
네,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야, 토리야. 야, 토리야, 신나? 토리야.
아, 신나요. 뭐야?
토리야. 오! 오!
와. 와, 운동장이다, 운동장.
내가 너 뛰라고, 너 행복하게 살라고.
넓은 데로 왔어?
아니, 어디 이사 온 강아지 없나? 새로운 공간에서 얘가 까먹지 않았나 보자. 토리 앉아. 토리야, 숨어.
<laughs>
야, 공간이 바뀌어도 잘하네. 토리야, 신나면 돌아! 신난다! 어색해하지 않는다. 여기서 터치 한번 해주세요. 터치! 토리야, 터치! 오! 아니, 너무 멋있는데 나 만화 찍는 줄 알았어.
슬라이딩.
아니, 발바닥 괜찮으세요, 주인님? 만족스러우면 엉덩이. 어휴. 토리 매트. 어휴, 매트 터치. 매트. 아이고, 평소보다 더 잘 뛰는데?
오.
야, 토리야, 이것도 가져왔다. 네가 싼 돼지 저금통. 야, 이거 내 보물인데 그렇게 함부로 너무 긁지 말고. 에? 완전 적응. 야, 적응력 완전 빨라. 새집 적응 끝!
와.
야, 앞으로도 잘해보자! 자, 화이팅! 야, 그리고 자, 감사하다고 해야 돼. 일로 와봐. 구독자분들한테 감사합니다. 철! 야, 잘했어.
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